그냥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다들 다 모든 사람들이 그냥. 제 스스로에 좀 자꾸 다짐을 하는 건 있죠. 소원이라기보다는 다 다짐인 거죠. 저는 이제는 소원보다는. 아, 팬분들과 오랫동안 자주 뵙는 게 사실 제일 베스트죠. 왜냐면은 저는 억울하잖아요. 장가도 가지 말라고 하시고 연애도 하지 말라고 그러시는데. 저 그래서 이제 반지도 이거 진짜 이거 원래 이쪽에는 결혼할 때 이거 낀다는 그 손가락에 <laughs> 저 임자 있어요 하면서 진짜 우리 팬분들 하면서 맨날 이러고 다녀요. 진짜 진짜 또 억울해서라도 더 오래 뵈야죠. <laughs> 진짜 책임지셔야죠. 깊이 오랫동안, 예. 웃으면서 행복하게 저는 노래하고 항상 똑같이 마주보는 그 눈빛, 그거면 뭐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.